내 명이 다 됐다고 볼 수밖에 없는 사주야. 별로 안 좋아. 하지 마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의 영검을 한번 시청자분들한테 보여드리고자 제가 컨텐츠를 좀 준비해 보았는데요.
네. 네. 네.
제가 성함이랑 출생 연도만 알려드리면 대략적으로 선생님 혹시 알 수 있을까요?
네. 그렇죠.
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네. 나라의 정치에 있으면 이 사람 월사장 되기 때문에 올해는 꼴수에 대한 사주야.
아, 그래요?
사업을 갖다가 굉장히 머리도 똑똑하고 이름도 날리는 사람이고 구설에 휘말려서 망신수가 뻗치는 사주가 껴있어.
네.
그러면 병오생 맞으면 나는 생일을 갖다 알려주진 않았는데 느낌대로 얘기를 할게요.
네.
이름 석자 가지고 이 사주를 풀이하게 된다면 올해 경자년에는 이 사람은 인간의 망신에 감당을 못하고 몰려오는 입장이 많이 껴있을 거야.
네.
그러면 내 스스로 압박감이 와서 내 사업을 접는가 내 직장에서 무책을 당할 수가 있는 사주야. 근데 나라의 정치를 먹고 있다고 움직이면 이 사람은 한순간에 돌멩이를 맞았다고 볼 수가 있겠지?
네.
돌멩이를 맞아서 본인의 감당하기 힘들다, 내려온다. 아니면 올해 이 사람 수가 지금 현재 이달의 양력으로 7월달이지만 7월달이지만 지금 이 사람 사주 자체는 6월달 7월달에 움직여서 이 사람이 내 명이 다 됐다고 볼 수밖에 없는 사주야.
네. 네네네.
그래서 놀랄 일이 있고 정말 큰 문제가 생길 일이 있겠다. 이 소리가 나오는데 누구야? 정말 맞아?
네, 사업하시는 분이 맞으시는데 제가 이 컨텐츠를 준비한 이유는 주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어요.
어. 어. 주식.
네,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선생님.
어. 응.
그 대표의 운기가 그 회사의 운기라고 생각을 저는 해요.
응. 그렇지. 어.
선생님 그 부분 동의하세요?
동의?
동의하세요? 그 생각에?
아니.
동의 안 하세요?
돈이 아니네.
왜요?
지금 주식을 하게 되면 나라 정치가 정말 힘든데 무슨 주식이야.
네. 네.
욕심이지 그거는.
그래도 주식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하신, 네.
하는 사람이 물론 욕심, 욕망 때문에 할 수가 있어.
네.
근데 그거는 아니잖아. 돌멩이 맞는다는 거 내가 뭐라 그랬어.
네.
그러면 사람을 갖다가 주식으로다가 물론 움직이고 돈을 번다고 생각을 할 수 있겠는데 지금 그거 하나로 인하여 사람이 풍비박산될 수가 있는데.
네. 네.
근데 경기가 너무 어려운데 그걸 갖다가 주식하라고 강요를 해? 나는 안 하겠다.
네. 이분이 SK 하이닉스의 대표님이세요.
응.
아니.
주식 안 하세요?
아니.
왜요?
그거는 잠시 잠깐의 순간의 도박이야. 욕심 안 해.
선생님 주변에 주식 하시는 분들이 오시면 어떻게 얘기해요?
많아.
뭐 물어봐요?
물어보지 당연히.
그럼 말해주세요.
말하는데 지금 이달에는 하지 말아라, 해라, 빼라, 빨리 빼라.
네.
이 소리 할 수 있지.
네.
그래야 손절을 안 보니까.
네.
내 역할이 뭐야? 그거지.
네.
그러니까 뺄 수밖에 없어. 이 사람을 갖다가 금전적으로 인해서 사람이 돌멩이를 맞을 수가 있다면 어떻게 되겠어? 정말 하락하는 거야.
네. 지금 SK하이닉스 주식 빼야 돼요?
그럼 뭐 별로 안 좋아. 정말 안 좋아. 나 좋다 소리 못 하겠다.
알겠습니다. 선생님의 영검함을 나타내고자 저희가 컨텐츠를 연구를 좀 많이 했는데 연구를 이런 쪽으로 좀 해봤어요.
네. 네.
실생활에 도움이 될 만한 거. 그래서 저희가 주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그 회사의 대표님, 네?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주식하지 마시라고요?
네. 하는 사람은 하겠지만 사주에도 주식할 수 있는 사람 성향이 있어.
네. 네. 네.
남의 거를 갖다 내가 투자해서 얻는 사람이 있고 남의 걸 뺏어다가 내가 뺏기는 성향들이 많아.
네.
그러니까 하지 마.
알겠습니다.
그것도 맞는 사람이나 하는 거야.
네.
거침없이 하지 마세요.
네. 선생님 손가락으로 한번 이렇게 얘기해 주세요. 하지 마시라고.
하지 마세요.
네. <laughs> 다음 시간에도 더 재미있고 신선한 컨텐츠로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